안녕하세요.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의 진희경 팀장입니다. 현재 저희 현장의 진행사항을 어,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천칠십이 세대 중에 이쪽에 보시면 오구 이십오 평대가 분양 마감이 됐고요. 어, 칠십육 타입도 지금 현재 곧 마감 예정입니다. 어, 팔사랑 구호까지 저희 현장에 반응이 다 좋거든요. 금정 푸르지오 그랑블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한 번 더 짚어드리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는 만 천칠백여 평 되는 대지에 여덟 개 동으로 해서 천칠십이 세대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어, 건폐율이 십사 점 구칠, 십오 퍼센트가 안 되죠. 그래서 녹지대가 굉장히 많아요. 요, 어, 요즘 불안한 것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녹지대 굉장히 선호하는 게 일 위로 뽑혔거든요. 그래서 반응이 되게 좋고요. 저희가 조건을 보시면 초기 자금 자체가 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는 금액이다 보니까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 실제 녹지대가 많다 보니까 거주하려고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안양천을 뒤쪽으로 끼고 있는데 안양천에서 어, 금정까지 어, 가실 수 있는 도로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안양천은 이십육 년부터 이십팔 년도까지 어, 지방정원 조성 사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깨끗한 환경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요, 스크린 골프존이라든가 골프클럽이 있고요. 어, 작은 도서관, 지엑스 클럽, 요가 같은 거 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피트니스 클럽이 있고 간략한 샤워실, 그리고 일 층에는 시니어 클럽이랑 국공립 어린이집이 들어가고요. 어, 아이돌봄 센터까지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입지 안내 드릴 건데요. 어, 금정역 일사호선 지금 현재 더블 역세권인데요. 역세권에 지티엑스 신호선이 예정, 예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복합 환승센터까지 들어오게 되면, 어, 완전하게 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트리플 역세권으로, 어, 변모하는 금정역으로 되는 거고요. 금정역에서 저희 현장까지는, 어, 도보로 한 팔백 미터, 구백 미터 정도 나옵니다. 저희 현장에서 위쪽을 한번 보시게 되면 호계역에, 어, 가칭으로 호계역이라고 정해놨는데요. 인동선이라 그래서 인덕원에서 동탄 복선 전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팔월부터 공사 오전역에는 지금 시작이 됐습니다.
이 군포 스마트타운 보이시죠? 여기하고 안양 아이티 단지 사이에 어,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이 위치해 있는 거고요. 여기 당정지구 쪽에 유한양행 자리 또한 여기도 변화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금정 푸르지오 그랑블에 대해서 어, 알아보셨고요. 지금부터는 유니트 한번 보여드리러 가겠습니다. 칠십육 에이 타입인데요. 어, 여기 지금 천칠십이 세대 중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요. 이쪽이 안양천이거든요. 어, 안쪽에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현관 폴딩 도어 열어보시면 공간 굉장히 잘 만들어 놨어요. 집안까지 가지고 오지 않아도 되는 물건들 놓으시면 되고, 이제 신발장도 특화, 어, 해놓은 거 보시면 살균기라든가 요런 거, 조명이라든가 요런 게 들어가 있고요. 어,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공용 욕실 있고요. 여기 이제 아이들 방으로 쓰시면 되는 공간입니다. 음, 방 넓이는 지금 칠십육이라서 어, 넓게 빠져 있는 편이에요. 자, 여기 이제 두 번째 방이 이쪽인데요. 한번 사이즈는 양쪽 규격은 똑같아요. 그리고 방 바로 맞은편에 여기 팬트리 공간이 또 있어서 굉장히 쓸모 있는 공간이라고 좋아들 하십니다. 진짜. 어, 네, 이렇게 보시고요. 주방 쪽 한번 둘러보실게요. 이제 기역자 주방이라 그래서 주방이 넓게 나온 편이라 고객님들 되게 좋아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어, 창문 보이시죠? 이쪽하고 거실창 쪽이 마주보고 있는 맞통풍이잖아요. 이게 에이타입인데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어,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넓이가 굉장히 넓게 나와가지고 창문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반응 좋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우물천장으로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 이 미터 삼십, 이 미터 사십 요 정도, 어, 높이 나오고 있고요. 아, 칠십육 타입의 안방 한번 보실게요. 이쪽에는 작은, 어, 베란다가 있고요. 여기 지금 실외기실인데요. 여기도 넓게 나왔고, 여기 보시면은 이 문이 방화 강화문으로, 어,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 칠십육의 하이라이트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요. 드레스룸이 거의 방 하나 크기만큼 굉장히 넓어요. 안쪽 한번 구경하실게요.
기역자로. 여기에 욕실이 같이 안방 욕실로 지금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은 저희가 이렇게 기역자로까지 어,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예. 굉장히 잘 나왔죠. 여기에 또, 어, 창문이 달려있는 이 방을 굉장히 고객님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환기 때문에 잘 만들어 놨고요. 어, 칠십육 보셨으니까 팔십사로 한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팔십사 에이 타입 판상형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침실과 거실이 쭉, 어, 붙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구경 한번. 아까보다 훨씬 넓은 팬트리 공간 보실 수 있으세요. 반대편에 이제 신발장, 어, 있고요. 신발장 아까처럼 이렇게 기본으로 되어 있는 데도 있고, 이렇게 신발장 특화 설계도 해놓고 안쪽에 한번 보실게요. 공용 욕실 보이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매립형 붙박이장이 있어요. 매립형 붙박이장이 이쪽 방에서는 이쪽에 위치하고 옆에 방에서는 이쪽으로 위치해요. 그래서 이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 필요 없다, 여기 방을 그러면 넓게 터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붙박이장을 안 할 경우에는 이 방 크기보다 또 삼십 센티미터씩 옆으로 늘어난다, 커진다라는 거. 어, 양쪽 방이 똑같이, 어, 늘어나게 되고요.
자, 요 식탁을 앉으셨다면요.
음, 이쪽에서 보면 들어가면 왼쪽에 이 붙박이장이 있어요. 어, 양쪽을 크게, 방이 크게 필요하신 분들은, 어, 터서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주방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서 굳이
네, 이쪽은, 어, 거실입니다. 오늘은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넓게 나왔죠? 여기 보시고 저희가 이제 아, 부부, 부부 침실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방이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 여기 발코니 또한, 어, 넓게 나왔습니다. 아, 발코니 창도 크고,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피난구 또는 실외기실이라고 하는데요. 어, 넓게 나왔어요. 자, 여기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드레스룸에 같이 욕실 붙어져 있고요. 안방 욕실.
굉장히 이 엄, 어머님들, 여성분들 다 좋아하는 장소가 아, 드레스룸인 것 같아요.
예, 예. 원래 팔사가 조금
음.
아무래도 방이 좀 넓어졌죠.
예.
이 방은
안방에서 여기 나오시면 주방 쪽인데요. 주방은 저희가 디귿자 주방으로 만들어 놔서 주부님들 굉장히 좋아하세요. 디귿자로 굉장히 넓게 나왔고, 여기에 음식 조리라든가 이런 물건 같은 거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이쪽은 다용도실입니다. 수도라든가 창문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하고요. 주방 굉장히 넓게 나왔죠? 네 번째 방이라고 저희가 이제 알파룸이라고 하는데 하나 더 있어요. 팔사 타입엔.
하나 추가 더 있는 거고, 요거는 보통 남자들 뭐 게임방이라든가.
음, 여러 방향으로 이 방을 <laughs> 사용하겠다고 하시는데 보면 드레스룸, 어, 또 게임방 이런 것들 서재, 어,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어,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에 대해서 유니트라든가 모형도 어, 보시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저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현재 계약금은 오 퍼센트 어, 금액으로 가능하고요. 칠십육이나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기가 있는 타입이라서 곧, 어, 마감이 예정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의 진희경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